여러분 안녕하세요. 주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센서뷰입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오늘 장을 계속 지켜보다가 이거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제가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고, 어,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정말 주요한 정보를, 제가 알고 있는 정보를 전부 다 공유를 드리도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 이렇게 띄워놓으면 아마 이걸 아는, 아는 사람들이 제 채널을 테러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로. 센서뷰가 개별 호재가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지금 하한가 갈 문제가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정보가 따로 있어요. 이렇게 하한가를 가는데도 외인하고 기관은 왜 바닥권에서 매수를 할까요? 자, 제가 진짜 채널 날릴 각오로 여러분들께 정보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라도 지나가더라도 제 구독자분들, 구독자분들이 아니더라도 우연찮게 지나가다가 보셨더라도 그냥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정보 전부 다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여러분들 모두 다 정보 받아보시고 지금부터 대응하셔야 됩니다. 이거 대응하셔야 됩니다. 안 하시면 큰일 나죠. 그죠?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센서, 센서뷰의 센서라고만 문자 남겨놓으시면 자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는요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한 통씩 남겨놓으세요. 여기 보시면 제가 사 페이지에 시황 분석 자료도 추가로 담아놨거든요. 센서뷰는 이대로 끝나지 않습니다. 절대로. 정말로 여기서 손절하고 나가시면 정말 큰일 납니다. 자, 반드시 대응하셔야 되고 아직 주말 내로 시간이 있죠. 그죠? 아마 문자 남겨주시고 받아보시는데 충분한 시간이 있을 겁니다. 제가 물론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릴 거지만요. 보내주신 순서대로 차례차례 공유를 해드릴, 해드릴 거니까 투경이지만 문제 없어요. 무조건 받아보시고 무조건 대응하셔야 돼요. 정확히 말씀드릴게요. 지금부터라도 대응하시면, 자료 받아보고 대응하시면 올해 상반기에 엄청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왜? 엄청나게 상승할 거니까요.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돼요. 이거 모르면 정말 큰일 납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센서입니다. 센서라고만 문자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자료 백 퍼센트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작년에 이어서 지금 제가 올해도 정말 큰 선물 하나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추가 영상입니다. 자, 올해는 이십육 년은 가히 반도체 관련, 어, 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반도체 관련 섹터에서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삼성전자나 좀 엄청나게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올 한해는 반도체, 반도체가 주식시장을 뒤흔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작년에는 뭐였어요? 당연하게도 로봇이었겠죠? 그죠? 자, 이렇게 기사만 보더라도 이십육 년 반도체 수출 천팔백팔십억 달러 전망한다. 이 년 연속 역대 최대치를 갈아치울 거다. 이런 내용들. 어, 승승장구 반도체, 어, 코스피 오천 전망까지 대충 검색만 해봐도 정말 어마무시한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떤 종목을 매매해야 될까요? 제가 이제 오, 작년 초부터 해서 로봇 관련주들 계속 말씀드렸죠. 그죠? 가령 뭐 요런 종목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보세요. 엄청났습니다. 그쵸? 자, 그리고 로보티즈도 일월 달부터 해서 몇 배가 오른 거예요, 이거 도대체? 어마무시하죠. 그죠? 자, 그리고 에스피지 장난 아니죠? 자, 여러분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 차근차근 준비를 잘 하시면 저는 못해도 열 배 그 이상 충분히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딱 두 종목을 선별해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는데요. 어, 차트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요겁니다. 첫 번째는 이 종목이에요. 거래대금 쭉 터져주면서 횡보 구간 나오고 박스권 아주 예쁘게 그려주고 있죠. 솔직히 열 배 이상 그 이상 보셔도 돼요. 정말로. 정말 수많은 종목 중에 제가 여의도에서 이십 년 넘게 근무하면서 추리고 추리고 추려서 아, 이거는 진짜 무조건 간다 하는 종목 딱 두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하나 더 보여드리면 차트가 좀 비슷해요. 근데 비슷한데 좀 다릅니다. 요거죠. 반도체 원 요겁니다. 요거는 조금 더 내려온 상태죠. 최근에 이제 딱 보시면은 매집 구간이 명확하게 확인이 가능하실 겁니다. 자, 딱 두 종목이고요. 엄청 크게 갈 겁니다. 여러분들께 딱 요 두 종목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입니다. 받아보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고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반도체, 심플하죠? 이렇게 딱 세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보는 무료죠. 계속 무료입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뭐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지금부터 같이 투자해서 쭉 들고 가시면 됩니다. 열 배 그 이상도 전 충분히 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셔야 돼요. 지금 꼭 준비하셔야 되고, 아마 작년에 로봇 관련주들로 수익 많이 내신 분들은 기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럼 올해도 로봇이냐? 로봇보다는 아직까지 저평가된 반도체 관련주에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반도체, 반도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는 여러분들에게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